영 세부터 백 세까지 모두 다 책 읽는 다올책 사랑방입니다. 어린이를 위한 꿈꾸는 수업, 이정호 글, 원정민 그림, 출판사 푸른 날개. 여러분들 꿈 갖고 있나요? 요즘 친구들은 무엇이 되고 싶을까요? 선생님은 어렸을 때 꿈이 뭐야? 라고 물으면 거의 대부분들이 끝에가 사자 붙는 것들이 많았어요. 교사, 판사, 변호사, 변리사, 회계사? 이렇게 말이죠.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직업도 많이 변했고 또 여러분이 되고자 하는 것도 무궁무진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내가 무엇을 하면 좋을지, 내 재능은 어떤 것이 있을지, 또 무엇을 해야 할지 막막하게 생각하는 친구, 그리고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따라서 했으면 좋겠는 롤모델, 그리고 여러분들의 꿈을 펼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목표를 정해보는 것도, 또 여러분이 좋아하는 게 꿈이 될 수 있을까? 라고 고민해보는 것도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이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좋아하는 게 꿈이 돼? 노래하는 걸 좋아하지만 가수를 꿈꿀 수는 없다고 생각하나요? 아직 노래 실력이 좋지 않아서 그러는 건가요? 일단 여러분 자신을 잘 아는 것이 좋은 거죠. 꿈꾸기는 행복 찾기라고 하네요. 사라질 직업과 생겨날 직업이 어떤 건지 우리 한번 같이 보고 여러분들의 꿈을 위해서 시간 관리하는 법과 목표를 정하는 법, 그리고 여러분들의 재능을 찾는 법, 그리고 좋은 습관을 갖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죠. 이 책에서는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꿈을 향한 오늘의 목표, 꿈을 찾고 가꾸는 방법, 꿈을 이루기 위한 활동, 여러분이 직접적으로 실행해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나와져 있네요. 사람들은 누구나 꿈을 꾸며 살죠? 꿈꾸는 순간은 정말 황홀해요. 아직 꿈을 이루지 못했어도 하늘을 날 듯 기분이 좋죠. 꿈은 희망이며 행복이니까요. 어린이를 위한 꿈꾸는 수업은 꿈을 찾아서 가꾸어 나가도록 돕는 책이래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하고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을 찾도록 안내해주죠. 꿈을 향해 나아가는 방법을 알려주고 미래의 여러분들 모습도 상상할 수 있도록 도와준대요. 이 책을 읽으면서 여러분들만의 꿈을 찾으면 좋겠다고 이정호 선생님이 응원한다고 합니다. 자, 책 내용은 어떤 걸로 이루어졌는지 우리 한번 볼까요?
꿈꾸는 수업 참여 방법, 이렇게 목차가 있는데 제목만 들어도 여러분들은 좀 생각나는 것들이 있으면 메모지에 한번 적어보세요. 여러분 자신과 대화할 수 있는 방법, 하고 싶은 게 분명히 있는데 그게 무엇일까? 여러분들의 재능은 어떤 게 있을지, 좋아하는 게 꿈이 될 수도 있고 소질과 적성도 생각해보고 모든 감각, 여러분들의 감각을 한번 열어볼 수 있는 기회도 가져보고 어떻게 하면 이룰 수 있을지 목표도 정해보는 법도 찾아보고 하찮은 꿈이란 없대. 모든 것이 여러분들의 꿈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꿈이 곧 직업은 아니라는 거, 부모님의 의견도 들어봐야 된다라는 거, 자립심을 가지고 꿈을 정하는 거, 꿈만 꿔서는 안 돼. 뭘 해야 할지 막막하다고? 좋게 생각하는 게 훨씬 좋지. 좋은 습관을 기르는 방법, 열정을 가지고 몰두하는 법, 성적이 안 좋아도 괜찮아. 여러분만의 롤모델을 한번 찾아보자. 간절한 마음이 필요해. 계획표도 짜보고 무슨 일을 하는지 자세히 알아도 보고 꼼꼼하게 모으고 기록하고 시간 관리도 잘하고 중요한 일을 먼저 하고 꿈을 한번 정하면 끝이라고? 아니지. 누가 뭐래도 흔들리지 마. 여러분들 발걸음이 길이 된다고. 성공은 실패의 열매야. 새로운 도전이 여러분들 앞에 있어. 꿈꾸기는 행복 찾기야. 내가 무엇 무엇이 된다면, 내가 뭐뭐가 된다면 여러분들을 상상 속으로 안내해 볼 수 있고 행복일기 한번 여러분도 써볼까요? 미래는 늘 불확실한 법이거든. 사라질 직업과 생겨날 직업이 있다고 하는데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여러분들만의 인생 지도도 한번 그려보고 함께 더불어 꿈꿀 수 있는 방법, 바로 이 책에 들어있네요. 이 책에 나오는 두 파트 선생님이 들려줄게요. 궁금한 친구는 이 책을 사서 보면 좋겠어요. 자, 시간관리 잘하는 법 한번 배워볼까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금 친구들은 학교에 가는 친구도 있고 집에 있는 친구도 있죠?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있나요? 여러분들 하루는 몇 시간? 이십사 시간이죠? 한 시간은 육십 분, 일 분은 육십 초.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앞으로 인생, 미래가 달라질 수 있어요. 그 시간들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우리 함께 알아봐요. 책상에 오래 앉아 있어도 책이 눈에 안 들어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분들도 그렇죠? 자, 이런 방법은 어때? 한번 생각해봐요. 숙제하려고 의자에 앉으면 달콤한 케이크가 생각나고 책을 읽으려고 하면 자꾸 텔레비전이 보고 싶고 여러분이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라서 그렇대요.
독일의 철학자 칸트는 시간 관리를 잘한 사람으로 유명해요. 칸트는 하루도 거르지 않고 같은 시각에 산책하러 나갔어요. 그가 지나가면 주변 사람들이 시계를 맞출 정도였다고 하죠. 칸트는 산책하는 동안 생각을 떠올리거나 정리를 했대요. 하루 내내 학문을 연구한 건 아니었죠. 집중하는 시간대는 저마다 달라요. 그것에 맞춰서 시간표를 다시 짜보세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음, 누구는 아침에 책 읽기가 잘 되고 누구는 밤에가 잘 돼요. 밥을 먹고 나서는 졸음이 몰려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죠. 누구도 더 많이 갖지 않고 덜 갖지 않아요. 가만히 있어도 시간은 흐르죠. 시간에 끌려다니지 말고 시간을 끌고 가보는 여러분이 돼보세요. 지금부터 잘 집중하는 시간이 언제인지 한번 찾아보세요. 그 시간에 여러분들의 모든 능력을 발휘해보는 거예요. 시간을 지배하는 사람이 인생을 지배한다. 독일의 시인 볼프람 폰 에셴바흐의 말이래요. 여러분은 시간에 쫓기는 사람이죠? 아니면 시간을 이끌어가는 사람인가요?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면 학교나 학원에 자주 지각한다면 시간에 쫓기는 사람이고, 어떤 일을 하기 전에 계획표를 짠다면 시간을 이끌어가는 사람이래요. 여러분은 어떤 유형인가요? 어떤 때에는 행동할지 아는 것도 시간을 알뜰하게 쓰는 거예요. 이를테면 수업 시간에 질문할 때를 아는 것, 그래서 때로는 기다릴 줄도 알고 또 잘 기다려서 좋은 결과를 얻었던 때는 언제일까요? 음, 여기에 나와 있는 예는 할머니와 밥을 먹을 때 할머니가 숟가락을 드신 후에 내가 숟가락을 들었다. 할머니께 칭찬받았다. 이렇게 했네요. 여러분들은 어떨 때 기다려서 좋은 결과를 얻었나요? 그리고 어떨 때 기다려야 될까요? 예를 들면 무엇이 있을지 떠오르는 거 적어보세요. 기계나 로봇처럼 쉬지 않고 뭔가를 하는 건 좋지 않대요. 쉬는 시간은 반드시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쉬는 시간을 잘 써야 다음 일을 할 수도 있어요. 학교 쉬는 시간에 여러분들은 무엇 하나요? 집에서 쉬는 시간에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나요?
자, 여러분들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미래가 달려 있어요. 어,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정말 원하는 꿈을 이루면서 멋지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걸 응원해요. 음, 그러면 미래의 직업 우리 한번 예상해 볼까요? 여러분들이 장차 커서 어른이 됐을 때 어떤 직업들이 생겨날지, 그리고 사라질 직업들은 무엇일지 오늘 생각해 보는 시간 선생님이 잠깐 들려줄게요. 인공지능 때문에 사람이 하는 일이 없어질 거래요. 스스로 운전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나온다라는 거죠. 여러분이 꿈꾸는 직업이 십 년 뒤에 사라진다면 몹시 당황스럽겠죠? 그동안 준비한 게 물거품이 되니까요. 물거품이 되지 않을 방법을 한번 생각해보고 찾아봐요. 세계 최고의 바둑기사와 인공지능의 대결. 아쉽게도 사람이 지고 말았죠? 그 바둑기사는 바둑을 그만두었어요. 더 이상 바둑이 사람들만의 놀이가 되지 못해서였죠. 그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다시 찾기로 했어요. 사람 대신 기계가 하는 일이 늘고 있대요. 그러나 지구상의 사람이 모두 사라지지 않는 한 사람이 할 일은 계속 생겨날 겁니다. 지금은 그걸 찾아야 할 때죠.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조금만 더 생각해 볼게요. 자동차가 마차를 대신하던 때에는 사람들은 걱정을 했대요. 마부들은 굶어 죽겠구나. 정말 그랬을까요? 아니죠. 누군가는 운전사가 되었고 누군가는 다른 일을 찾아 나섰죠. 앞으로 사람이 운전하는 차가 사라지고 스스로 달리는 차가 생긴다면 어떻게 될까요? 분명 사람은 더 창의적인 일을 하게 될 거예요. 운전을 하지 않아도 되니까 시간도 많아지겠죠? 어느 시대나 직업은 사라지고 생겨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꿈도 물거품이 되어 사라지지는 않을 거란 거죠. 미래에 맞게 더 발전시켜야 돼요. 여러분들 혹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들어선다는 말 들어본 적 있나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되면 지금에 있는 직업이 사라진다고 하잖아요. 사 차 산업혁명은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등 첨단 정보통신기술이 융합하는 걸 말해요. 단순하게 반복하는 직업과 위험한 직업이 사라질 거라고 하죠. 아래 직업 가운데 앞으로 사라질 직업은 무엇일까요? 생각해 보세요.
택시 운전사, 의사, 변호사, 배우, 심판관, 영화감독, 은행원, 배달원, 요리사, 관광 안내원, 인명구조원, 카페 직원, 동물 사육사, 미용사, 건설 노동자. 자, 사라질 것 같은 직업 가운데 두 개를 골라 여러분이 이유를 한번 써보세요. 여기에 있는 예, 관광 안내원은 스마트폰이 관광지를 안내해 줄 것 같아서 없어질 직업 같다라고 썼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직업이 없어질 것 같나요? 한번 그 이유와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으로 새롭게 생겨날 직업은 뭐가 있을까요? 미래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자유롭게 상상해 보세요. 예를 들면 드론 택배 조종사, 우주여행 안내원, 또 뭐가 있을까요? 앞으로는 음식을 만들어주는 기계도 나올 거고 어디가 아픈지 미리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의료 시스템도 개발된다고 하고, 그리고 전국에 있는 생활권이 일 인 생활권에서 벗어나 반나절, 그 이하로도 빨리빨리 돌아갈 수 있는 뭘까요? 운송수단, 교통수단도 나온다고 하고, 그리고 여러분이 앞으로 우리나라는 선생님은 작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여러분 시대에는 세계 여러 나라를 일일 생활권에 움직일 수 있는 날도 올 거라 믿어요. 그러면 우리가 전 세계를 무대로 봤을 때 여러분들은 어떠한 일을 하고 싶은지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직업, 여러분이 원하는 꿈을 찾기 위해서는 그냥 있으면 안 돼요. 계속해서 여러분이 관심 갖고 있는 분야 생각하고 자료를 모으고 어떻게 하면 그걸 현실로 이룰 수 있을지 계속해서 고민을 하다 보면 그게 바로 여러분들만의 직업이 될 수 있어요. 지금까지 꿈꾸는 수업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함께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